KBS
KBS 근데 의미가 뭐냐?
근무하셨으면 내란 하고
KBS 아니야. 그러니까 계속 언론이 거야.
생으로 하자니까 안 한다잖아요. 생으로 하자니까 안 한다잖아.
언론이 박근혜를 탄핵한 그 수법을 나한테 그대로 하려고 그러는데 뭐냐?
해봐야 제대로 보지도 않는.
가상현실을 만들어 놓고 언론이 계속 가짜로 보도해서 현실이 따라오도록, 경찰이 따라오도록. 나한테는 안 통해요. 그런 식으로 하면. 내란 선동 아니에요. 내란 선동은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했죠.
예, 맞습니다.
이건 검찰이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집시법 조사를
예, 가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검찰이 아는 거야. 이건 내란 선동 안 될 줄 알고 가지고 있다가 언제 종결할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그거는 아니고, 집시법인데도 다가 아니고 딱 원포인트로 정해져 있어요.
예, 그럼 어제 조사 예.
10월 3일 날 대회에서 광화문에서 집회한 건 아무 문제 없어요. 끝나고 나서 여기 와서 집회하는 과정에서 일부 탈북자들이 내가 여기 오기 전에, 나는 여기 1시간 후에 왔어요. 경찰의 폴리스 라인을 넘었어요. 그래서 한 30여 명이 그날 연행이 됐어요. 이것을 나보고 뒤에서 배후 사주했느냐, 이게 핵심이야. 근데 아시다시피 탈북자는 우리 단체가 아니에요. 그리고 탈북자들은 사전에 한 주일 전에 자기들이 단독으로 저쪽에서 집회해서 경찰과 넘어서서 7명 구속된 적이 있었고, 그 사람들은 주제가 우리하고 또 달라. 그 사람들은 탈북자 모자 아사 사건, 그것 때문에 왜 세월호에는 3일 동안 가서 문재인이가 옆에서 잠을 자며 있었으면서 탈북자 여기는 왜 한번 오지도 않느냐, 문재인 대통령과 면담하겠다. 그 주제로 돌파한 거예요. 우리하고는 주제가 달라요. 우리는 문재인 하야고. 그런데 이걸 나보고 뒤에서 사주했느냐 하니까 나야 당연히 아닌 걸 아니라 그랬지. 저는요, 수사를 한 8번 받아봤기 때문에 나는 원리를 알아요. 뭐든지 사실대로 말해요. 변호사들이 시킨 대로 해도 아니에요. 결국은 탄로나게 돼 있어. 나는 알기 때문에 나는 모든 걸 사실대로 말해요. 근데 그건 아니에요. 아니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 그 박상학 대표 핸드폰 포렌식 다 해가지고 가지고 있더라. 거기서 박상학 대표가 이렇게 문자메시지를 나한테 보냈어요. 일주일 후에 목사님이 보내주신 100만 원 잘 제가 전달했습니다. 이걸 묻는 거야. 이거는 뭐냐. 탈북자들이 여기서 이제 입건된 후에 한 30명이 구속됐거든요. 하루 만에 다 나왔고 몇 명은 한 7일 만에 나왔는데, 그 후에 그 다음날 박상학 대표가 나한테 와서 탈북자들은 돌볼 가족도 없다는 거예요. 감옥에 있으면. 그 목사님이 한기총 대표잖아요.
좀 도와주세요. 내 돈 100만 원 줬어. 그건데 이걸 왜 줬냐고 또 계속 그래요. 아니 목사가 그럼 탈북자 돌볼 수 없는데 도와준 거지. 그러나 탈북자들하고 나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탈북자하고는 관계가 전혀 없으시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걸 내가 계속 변명했고 그분들은 또 집요하게 계속 묻고 해서 나중에 중간에 가서 내 묻기도 했습니다. 같은 말을 왜 자꾸 물어보냐. 탈북자가 아닌 건 천하가 다 아는데 그걸 왜 자꾸 나한테 하냐. 그걸로 수사 어제 끝났어. 예, 그게 핵심입니다. 다른 건 없어요.
그러면 목사님을 믿고 따르는 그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단체분들이 순국결사대라는 이름으로 몇 달 전부터 모집 공고를 하셨고 그분들도 청와대 안으로 진입하려고 노력을
그것도 마찬가지. 자. 그 탈북자에 들어갈 때 순국 결사단이 몇 명이 같이 따라 들어갔어요. 요것도 이거는 내가 만든 단체가 아니고 내 대변인 이은재 목사님이 순국 결사단을 만드는 목적이 뭐냐? 첫째는 질서 유지입니다. 이 집회할 때 질서 유지를 해서 만든 단체인데 이건 나하고 관계없는 거예요. 이거는 관계없고. 그럼 신문에 왜 났냐? 이은재가 낸 거예요. 신문 그거 다 광고.
목사님은 모르고 계셨습니까?
알지, 알았지만 그거는 내가 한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애니센터에서 훈련한 거고 다 내가 한 게 아니고, 만약 내가 만들면 내가 계속 훈련하죠. 가서 이은재가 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순국이란 말이 뜻을 말 그대로 이건 공격조가 아니에요. 공격조가 아니고 내가 계속 사일무시라고 말하잖아요. 사일무시는 뭐냐? 당하는 거예요. 만약에 최후의 상태는 계엄령입니다. 계엄령을 통하여 우리 집회를 해산하고자 할 때에 그때 자기들이 먼저 총을 받아 죽겠다 하는 게 순국결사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하거나 우리가 뭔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니다는 것은 분명 이거는 이 부분은 이은재 목사님하고 인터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목사님께서 지시하신 게 아닌데 이은재 목사님께서 알아서 그 일을 진행하신 거라는
자, 오늘 여기까지. 예, 그럼요. 아니, 당연하지. 내가 무슨, 아니, 내가 뭐 유치부 애입니까? 그런 걸 지시하지. 그러니까, 예.
목사님께서 순국결사대 관련해서 발언을 여러 차례 하셨잖아요.
진실대로 없어. 해도, 그것은 잘 들어봤어요. 탈북자에서 해도, 그것은 집회 시작하기 전에 메모지로 요걸 광고 좀 해주세요. 불러와. 그러면 내가 그거 읽어주는 거야. 그래서 말을 한 것이니까, 이거는 뭐, 다 들어.
구체적으로 청와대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
자, 그것도 마지막 내가 한마디만 해줄게요.
안에서 총을 맞을 각오가 돼 있느냐라고 하셨습니다.
들어보세요. 마지막 해보세요. 청와대에 들어간다. 이거는 우리는, 이거 보세요.
한 적 없어.
이거는 다 내부 총전용으로 어느 집회든지 그렇게 안 하는 집회 없어요. 예, 민노총 집회든 정교 집회든 다 하죠. 근데 거기서 말하는 말하고 행동하는 다른 거예요. 우리는, 자, 그 다음 보세요.
민노총하고
아, 들어봐요. 우리는 어제 내가 말한 그대로 우리는 모든 집회하는 것을 종로경찰서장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합의해서 해요. 모든 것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청와대 경호처 대장하고 다 내가 그냥 대충 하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내가 목사란 말이야. 그래서 사전 다 합의해서 합의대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집회할 때는 선동하기 위해서는 합의사항과 관계없이 말을 하나 나는 그 합의를 항상 지켜왔고 또 하나라도 합의를 내가 안 지킨 거 있으면 가져와봐라. 그건 내가 사과할게.
선동을 위해서 그런 무책임한 말씀을 하시는 것은 적당치 않지 않습니까?
없어요. 물론이죠. 무책임이 아니고 그거는 그런 소리 하지 마요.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아이, 기본 상식도 모르시네. 우리 내부 자체 집회할 때는 얼마든지 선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합의사항은 난 철저히 지켰고 그중에 하나가 뭐냐. 10월 3일 사건 하나만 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계속 그걸 나보고 뒤에 조사했다 그러는데 뭘 조사했냐. 10월 3일 날 그 경찰이 아예 이 청와대 못 들어오도록 버스를 저 앞에 경복역에서부터 전체를 다 버스 연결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아시겠어요?
예.
나왔는데 그러면 좋다. 우리는 사다리로 넘는다. 사다리로 넘는다 그랬어요. 내가. 버스 막는다고 우리가 여기 못 들어올 줄 알아. 청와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들어와야겠다 이거야.
아, 청와대 안으로 들어가겠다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오겠다는 말씀이셨습니까?
청와대 안으로 들어간 것까지는요 아직 물이 덜 찼어. 3천만 명 이상이 동의가 돼야 국민들이.
청와대 벽을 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글쎄, 근데 말했잖아요. 조금 전에도. 그러니까는 자꾸 그런 거 가지고 말싸움 하려고 그러면 안 되지. 나는 합의사항을 준수하면서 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우리 집회하는 과정에서는 뭐, 아니, 예를 들어서 박근혜 탄핵할 때 박근혜 인형 만들어서 막 작두로 자르고, 그런다고 박근혜 작두 잘랐나요? 그들이? 그건 퍼포먼스로 다 하는 거예요. 퍼포먼스로. 그것도, 우리가 지지를 만들어 하는 것도 저쪽은 퍼포먼스를 해도 좀 자극적으로 하는데 왜 목사님은 말이야 맨날 말만 가지고 하냐. 그러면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그럴 때 우리가 제일 순하게 한 것이 지지를 만든 거야. 아니면 퍼포먼스를 한 것이고 모든 것은 우리가 합의사항 하에서 진행이 되었고, 근데 그때의 경호처에서 그러면 버스 치겠다. 그날 버스 장막 안 치겠다. 좋다. 그 대신 날 보고 분신 자살만 막아달라. 예, 그렇죠.
불신자살이요.
경찰하고 이쪽에서 분신 자살하면 큰일 나니까. 그래서 좋다. 근데 책임지고 막아줄 테니까 합의를 했어요. 버스 트고 나는 분신 자살을 막아주기로 하고, 그래서 최고의 평화스러운 집회가 인류 역사상 최대의 모인 숫자가 한 건도의 사고도 없이 진행이 되는 것이 오늘까지 진행이니까 요걸 그대로 방송을 해주시고 또 중간에 없어요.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을 막기 위해서 말씀을 하셨습니까?
그럼요. 예, 그렇게 하시고 앞으로 자주 오세요.
그럼 그분들은
자주 오세요.
목사님 인터뷰 요청을 하겠습니다.
아니 유튜브라고 거짓말을 해. 거짓말. 눈빛 보니까
더 이상 안 됩니다. 더 이상 안 돼요. 더 이상 하지 마세요. 더 이상 하지 마세요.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진짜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야.
언론이라고 하는 건 이쪽 이쪽 똑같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지.
우리 아무 욕심도 없어요.
나라를 위해서 하신다고요?
우리 나라 때문에 이러는 거지.
아, 이거 지금
우리가 뭐 때문에 이러고 있어요. 지금 남편도 뭐라고 하는데도 지금 나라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아니, 지금 문재인이가 지금 뭐 인민민주주의로 갈 거야?
정말 너무 힘들어요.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
자유!
우리 좌파 우파가 어디 있어?
민주주의로 갈 거야.
우린 대한민국 하나잖아요.
소리 치지 마시고 살살 얘기하세요.
우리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다른 건 없어요. 그래 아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지 마세요.
그것도 걷으세요.
바른 방송 하세요.
그것도 걷으세요.
바른 방송.
그것도 걷으시라고. 그것도 걷으시라고. 그것도 걷으시라고.